마태복음 5장 예수님과 함께하는 산 위의 이야기. 어느 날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셨어요. 제자들과 사람들이 그분 주위에 모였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진짜 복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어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슬퍼하는 사람들, 온유한 사람들, 의를 갈망하는 사람들. 이들이 진짜 복 받은 사람들이야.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어야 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고 하셨어요. 겉으로만 착한 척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 깊이에서부터 진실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이런 삶이 하나님 아버지의 온전하심을 닮아가는 길이래요. 묵상 포인트. 진짜 복이란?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기준에서 복을 찾아보세요. 빛과 소금의 삶, 우리의 작은 행동이 세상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마음의 변화, 겉모습보다 마음속의 변화가 중요해요. 사랑의 실천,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삶, 도전해보세요. 오늘의 한 줄. 하나님 나라의 복은 세상의 기준을 넘어서는 사랑과 진실된 마음에서 시작돼요.